터인지는 알 수 없으나 무릉원의 대부분 풍경구에는 하나 또 하나의 전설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전설은 역사 이야기인가 하면 또 어떤 것들은 신화 이야기이기도 한 바 여기 기이하고 정교한 경치와 어울려 감미로운 맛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시간이 수없이 흘러 이젠 여기 온 사람들도 전설의 진실성에 대해서는 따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천자산에 관하여서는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 명조 홍무년간에 토가족 수령인 대근이 당지에서 봉기를 일으켜 자체로 왕을 봉하고 천자로 된 후 천자산을 중심으로 한 산채를 건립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얼마 지나지 않아 명조 군대에 의해 진압되고 말았죠. 당지 인민들은 그를 기념하기 위하여 그가 생전에 싸우고 생활했던 곳을 모두 천자로 이름하였는 바 천자산이라는 이름도 이렇게 얻었습니다. 천자산 자연보호구는 무릉원 풍경구의 서북부에 자리 잡고 있으며 면적은 근 100평방킬로미터에 달하고 최고봉의 해발고는 1200m에 달하는 바 무릉원의 절정으로 불리웁니다. 지세가 하도 높아 천자산의 동남 서세측에서 모두 경치를 관상할 수가 있으며 또한 산을 에워싼 유람로서는 장장 45km에 달하여 무릉원 풍경구에서도 우선으로 선택할 곳입니다. 천자산에는 구름마저도 가지가지 색다른 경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름 안개, 구름바다, 구름파도, 구름산, 구름섬. 구름 안개는 천자산에서 가장 흔하면서도 기이한 기후현상입니다. 오랜 비가 내린 뒤 혹은 보슬비가 내릴 때 처음엔 몽롱하면서도 자욱한 안개가 끼면서 그 안개가 구름을 형성하여 산 사이를 에돌며 떠다닙니다. 수없이 많은 산봉우리들이 구름 바닷속에서 보일까 말까 그 속에 있노라면 참으로 성경에 들어선 듯한 기분입니다. 천자산의 구름바다를 감상하고 난 뒤 또 하나 가볼 만한 곳은 하룡공원입니다. 하룡은 중화인민공화국의 개국원훈이며 인민해방군 창건자 중의 한 사람입니다. 그는 천자산 서쪽의 장가계시 상식현에서 태어났습니다. 해방전쟁 시 하룡은 임필시 등 장군과 함께 또다시 천자산 일대에서 국민당 군대와 강구한 유격전을 벌였습니다. 그를 기념하기 위하여 당지 정부에서는 천자산 위에 이 공원을 지었습니다. 하룡이 동상은 높이 6.5m, 무게 9.3톤으로 무릉원의 기암괴석 아름다운 경치와 혼합일체를 이루어 장엄하면서도 조화로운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룡공원 내에는 약 100평방미터의 크기로 되어 있는 광경대가 있는데 그 위에 서 있으면 주위에 소나무가 수평으로 자라있고 양쪽이 심심골짜기 산봉우리들이 모두 발밑에 있습니다.
무릉원의 이러한 사암 석봉들이 바로 신기한 이곳 경치 관건입니다. 전문가의 추산에 따르면 무릉원의 바위와 봉우리는 무려 3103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대자연이 마치 뛰어난 조각 거장인 양 이곳의 산체들을 하나하나 조각하여 산봉우리마다 그 형태가 진짜 같아 살아서 움직이는 양 부르면 대답을 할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 지방 사람이 말에 따르면 천자산의 구름 안개는 용성을 띠고 있어 1년 사계절 규칙적으로 변한다 합니다. 봄에는 안개가 옅고 여름에는 안개가 짙으며 가을에는 안개가 높고 겨울에는 안개가 낮다 합니다. 보아하니 봄날의 안개를 보고도 여름, 가을, 겨울 안개를 보러 또다시 와야겠군요. 천자산 천자각 서쪽에 있는 어필봉은 무릉원 석염사암 봉림 경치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봉우리입니다. 봉우리 위에는 6개 돌기둥이 가지런히 있는데 매 돌기둥의 높이는 100m 좌우로 되어 있고 모양 또한 연필대처럼 깎은 듯이 네모 반듯합니다. 이는 대자연의 신기한 자연조화인 바 오랜 세월이 풍화와 침식 절삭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 지방 사람들은 이를 향왕천자의 전설과 연계시키고 있습니다. 말에 따르면 향왕천자가 난을 당해 죽은 후 그의 어필은 석봉으로 변하여 신낭만 옆에서 그를 지켜주고 있답니다. 천자산 위에 있는 신당만은 무릉원에서 아무도 발을 들여놓을 수 없는 금지구역입니다. 엄혹하게 들어간 이 깊은 골짜기는 면적이 150무에 달하고 사면은 백장절벽이며 골짜기 밑바닥은 원시 삼림입니다. 신당만에 들어서면 더 이상 빠져나갈 곳이 없습니다. 연산 첩장으로 9개 층면을 이루었는데 이 지방 사람들이 말에 따르면 한층 내려갈 때마다 영혼을 하나 잃어버린다 합니다. 무릉원 지방지 기재에 따르면 명조 때 토가족 봉기군 수령 향양왕자가 홀몸으로 수많은 적을 당해내지 못하고 심심골짜기로 몸을 던졌다 합니다. 그때로부터 신당만 골짜기 밑창에서 종종 말이 울부짖는 소리와 사람이 외침 소리가 들려온다 합니다. 아름답고 비장한 전설은 신당만의 신비한 색채를 더해주었으며 많은 담력 있고 견식 있는 용사들을 흡인하여 목숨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 속에 뛰어들어 탐험케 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살아서 돌아온 탐험자는 아무도 없다 합니다.
골짜기 밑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대해서는 어떤 사람들은 동물이 소리라 하고 어떤 사람들은 신당만이 돌이 자성을 띄어 광풍, 폭우, 우레와 번개 소리가 녹음되어 일정한 조건 하에서 이러한 소리들이 방출되기 때문이라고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신당만이 짙은 안개가 목숨을 빼앗고 영혼을 잃게 하는 것으로 장기 때문이라 하여 수천 수백 년대 찾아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허나 오늘 제가 여기서 들은 것은 바람소리밖에 없군요. 서해는 분지형의 협곡 봉우리군입니다. 봉우리와 기둥들이 우뚝우뚝 솟아있고 갖가지 모양새를 이루는데 마치 신기한 성림바다 같다 하여 수천만 개의 산봉우리들이 겹겹이 쌓여 그대 앞에 다채로운 화폭을 펼쳤습니다. 비가 멎고 하늘이 맑게 개일 때마다 구름이 파도처럼 밀려와 하늘 땅을 뒤덮는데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때로는 불규칙적인 구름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는 풍향이 고정되지 않을 시 나타나는 잠시적인 현상입니다. 이런 구름은 마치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연기처럼 절벽 사이에서 위로 올라와 어떤 때는 기복을 이루는 파도같이 산허리 사이에서 퍼져 설레나 산봉우리와 산기슭에는 조금도 없고요. 어떤 때는 사람들이 머리 위에 모여 짙고 검은 연기를 형성하여 하늘을 가리고 태양을 가리고 하늘이 전부 빛을 가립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눈부신 햇살이 부서집니다. 구름바다 위에 물방울이들이 머리를 내밀어 마치 조각조각 금덫이 구름을 지나 안개를 뚫는 것 같아 저도 모르게 바다 위에 선산 운무 속을 노니느라 는 식구를 떠올리게 됩니다. 안개가 걷힌 뒤 서해 아래 우뚝우뚝 치솟은 기암괴석, 물방울이들이 청푸른 색채, 천자산의 경치가 한눈에 안겨옵니다. 무릉원이 천하에 둘도 없는 경치를 여러모로부터 감상하고 싶다면 부동한 각도와 시간을 선택해야 합니다. 대관대는 아침에 천자산의 사암봉림을 감상함에 있어서 훌륭한 경관대입니다. 비록 초가을이 천자산 아침이 좀 춥기는 하지만 동방에서 아침해가 솟아오를 때 멀리 바라보면 천자산의 천백 개 기본 경치가 눈 한눈에 안겨와 저도 모르게 대자연의 귀부신공 하늘이 만든 인간세계 절승에 대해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선인교는 또 자생교라고도 하는데 빨간색이 삼돌입니다. 두께는 1m가량, 너비는 2, 3m이고 골짜기 밑으로부터 6, 70m 높이에 걸려져 있습니다. 이 다리는 마치 도끼로 깎아 만든 단공석교 같지만 실은 100% 자연 조화인데 역시 천자산의 일대 경관입니다. 선인교 위에 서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현훈증이 나기 쉬운데 다리에 난간마저 없으므로 여행자들은 되도록 이 다리에 올라서지 마십시오. 아직 봉림으로 형성되지 않은 이 산봉우리 위에는 논밭이 그물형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7헥타르밖에 되지 않은 밭은 산에 의해 방공에 떠받들리고 변두리는 가파롭고 밑은 심심골짜기라서 어마어마한 공중전원을 형성하였습니다. 이 또한 천하무상의 농가 경치입니다. 천자산 석영산 봉림 중에서 젓갈래 아침 햇살이 신기함을 느껴본 뒤 신비한 우영채로 떠나보시죠. 우영채는 또 흥룡채라고도 합니다. 이는 전설 중의 터비와 관계됩니다. 전설에 따르면 청조 말기 명조 초기에 많은 토비들이 이곳에서 산을 차지하고 왕으로 있었다 합니다. 우영채는 모두 세 개의 관문이 있는데 미안해라고 부르는 첫 번째 관문은 넘기가 정말 쉽지 않았었는데 아래의 두 관문은 어떨런지. 우영채는 험하기로 이름이 있는데 높이는 300m에 달합니다. 주위는 온통 현의 들벽으로서 장각의 4대 명채 중의 하나입니다. 석영산 봉림 중에 들어서면 기세 있는 경치들이 한눈에 안겨옵니다. 우영채 꼭대기에 오르려면 1km가량 되는 이 넓은 길밖에 없습니다. 꼭대기엔 세 개의 산이 있는데 총면적이 3만 평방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여기에선 아직도 옛 터비들이 남긴 흔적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어떤 일들이 발생하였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다만 여기 놀라운 경치에 감탄을 금치 못할 뿐입니다. 험악한 지세, 가파로운 절벽, 일부당관 만부모개라는 시구가 여기를 두고 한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천연석교는 천하제일교로 불리웁니다. 두 산봉우리 사이 허공 중에 걸려있는 이 다리는 너비가 3m, 두께가 5m, 길이가 50m, 상대 높이가 근 400m에 달하는데 참으로 보지 않을래야 보지 않을 수 없는 천연기관입니다. 이 천하제일교는 삼봉림 지모의 한 개 특수한 부류로서 다리 아랫부분의 암석은 류수에 의해 침식되거나 무너졌고 다리 위 암석은 양측이 크고 든든한 암석이 받침되어 지금과 같은 다리 같기도 하고 사람 같기도 한 경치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배경 유람 관광 엘리베이터는 장가계에서 근년에 건설한 중요한 관광 도구입니다. 이는 삼림공원에 직접 달할 수 있는 관광 엘리베이터입니다. 수직 높이는 335m인데 100층 집 높이에 상당합니다. 배경 관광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도달한 지점은 원가계입니다. 석대 위에 올라서서 먼 곳을 바라보면 황석채와 여자채가 한 폭의 산수화로 이어지고 그 사이에서 금병계와 사도구가 보일락말락합니다. 발 아래 산골짜기에는 구름 안개가 떼를 지어 어떤 때는 기암괴석 사이를 맴돌고 어떤 때는 거대한 강물을 이룬 것 같아 강 위에 청푸른 물방울이들이 머리를 내밀고 있는 기이한 화폭을 이루기도 합니다. 비가 오면 유람객들에게 많은 불편함을 가져다 주지만 장가계에서의 비 또한 일종 특수한 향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외 비가 그친 후의 안개 경치 또한 장가계 유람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된 일대절수입니다.